이천이십오 년 일월 서울의 심장이 멈췄습니다. 단순한 정전이 아니었습니다. 화려했던 강남의 빌딩 숲도 밤새 돌아가던 반도체 공장도 순식간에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겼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래 가장 춥고 가장 혹독했던 겨울의 시작이었죠. 지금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이 공포는 먼 미래의 공상 과학 영화가 아닙니다. 당장 내일 우리 집 안방에서 벌어질 수도 있는 소리 없는 에너지 위기의 서막입니다. 그리고 그날 우리가 꺼낸 무기는 미사일이 아니라 노트북 한 대와 계산식 하나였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절망을 딛고 스스로 빛을 만들어냈는지 그 치열한 생존 기록을 끝까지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이 이야기의 결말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사건은 스위스 다보스에서 시작됐습니다. 전 세계 거물들이 모인 비밀 회의장. 그곳의 공기는 칼날처럼 차가웠습니다. 이상 기후로 전 세계의 석유와 가스밸브가 잠기자 강대국들은 마침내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새로운 에너지 동맹, 이름하여 G-SUN. 미국과 유럽, 그리고 중국이 손을 잡고 인공태양 기술을 독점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그들의 논리는 아주 간단하고 잔인했습니다. 기술을 가진 자가 가격을 정한다. 기술 없는 나라는 우리가 부르는 대로 돈만 내라. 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을 겨냥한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회의장 문 밖에서 무려 삼 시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해 공동개발 참여를 호소하기 위해서였죠. 우리에게도 기회를 달라고, 우리의 정밀 제조 기술이 도움이 될 거라고 굽히고 또 굽혔습니다. 하지만 굳게 닫혀있던 문이 열리고 G-SUN의 의장 리처드 헤이스가 나왔을 때 그는 저를 보며 싸늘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제 어깨를 툭 치며 말했죠. 미스터 강, 착각하지 마세요. 한국은 반도체나 잘 만들면 됩니다. 태양을 만드는 건 신의 영역이고 그 신의 영역은 우리가 통제합니다. 정전기가 필요하면 사다 쓰세요. 물론 가격은 지금의 십 배가 되겠지만 그것은 협상이 아니었습니다. 일방적인 통보이자 경제를 흔드는 경고였습니다. 바로 그 시각 서울에서는 전력 예비율이 바닥을 쳤습니다. 수술실의 조명이 꺼지고 지하철에 갇힌 시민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자랑하던 경제대국의 위상이 전기 코드가 뽑히자마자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린 겁니다.
자원 하나 없는 나라의 서름이 뼈에 사무치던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기가 끓어올랐습니다. 무릎 꿇고 비느니 차라리 죽을 힘을 다해 부딪혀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들이 문을 걸어 잠갔다면 우리는 벽을 뚫고 나가면 됩니다. 놈들이 오십 년을 걸려 만든 태양을 우리는 삼 년 안에 띄우겠습니다. 불가능한 도전이라고요? 네, 우리는 불가능을 넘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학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생존이 걸린 문제였으니까요. 대전 지하 벙커에 불이 켜졌습니다. 코드명 K-SUN 세계를 뒤집을 반격이 지금 시작됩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향한 곳은 청와대가 아니었습니다. 정부는 이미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G-SUN에 눈밖에 나면 당장 반도체 수출길마저 막힌다는 이유였죠. 강 원장, 그냥 포기합시다. 우리가 무슨 수로 미국과 맞섭니까? 믿었던 장관의 그 한마디가 제 가슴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공식적인 예산은 영 원. 연구실은 폐쇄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하로 숨어들었습니다. 대전 연구단지 외곽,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폐기된 지하 벙커. 곰팡내 진동하는 그곳이 대한민국의 마지막 희망, K-SUN의 본부였습니다. 돈이 없으면 몸으로 때우고 장비가 없으면 어떻게든 구해와서라도 만들 각오였습니다. 하지만 열정만으로는 일억 도의 불꽃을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는 판을 뒤집을 게임 체인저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친구를 찾아갔습니다. 카이스트 캠퍼스가 아니라 허름한 피씨방 구석 자리에서 컵라면을 먹던 그녀. 국가보안 코드를 장난감처럼 뚫어버린다는 천재 해커이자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가 스물아홉 살의 이지은이었습니다. 처음엔 쳐다보지도 않더군요. 원장님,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용접하고 나사 조이면서 연구하세요? 그 방식으론 백 년이 지나도 못 만들어요. 당돌하다 못해 건방진 말투. 제자였으면 당장 호통을 쳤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녀 앞에 꼬깃꼬깃한 설계도 한 장을 내려놓았습니다. 내 말이 맞다. 우린 늙었고 방식은 낡았어. 하지만 지은아, 너는 평생 남이 만든 게임 속에서 놀 거냐? 아니면 내가 직접 세상을 바꿀 룰을 만들 거냐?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건 천재들만이 가진 풀리지 않는 난제에 대한 굶주림이었습니다. 그렇게 꼰대 원장과 엠지 천재의 불편한 동거가 시작됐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 삼 년. G-SUN이 예상한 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단 삼 년으로 압축하는 것. 말도 안 됩니다. 이걸 어떻게 삼 년 만에 해요? 연구원들이 아우성쳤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는요. 그래서 우리는 비정상이 되기로 했습니다. 남들이 퇴근할 때 우리는 출근했고, 남들이 잠들 때 우리는 밤을 태웠습니다. 이지은은 수만 번의 가상 시뮬레이션을 돌려 폭발 타이밍을 예측했고, 저와 베테랑 엔지니어들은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맨손으로 부품을 깎고 조립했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쪽잠을 자며 꿈속에서도 연구를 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몰랐습니다. 이 지하 벙커의 어둠 속에서 우리가 만들고 있는 것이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가장 뜨거운 불씨를 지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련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왔습니다. 우리 내부에 적들이 심어놓은 첩자가 있다는 사실을 그때는 꿈에도 몰랐으니까요. 새벽 삼 시였습니다. 지하 벙커의 공기는 무거웠고 들리는 건 서버가 돌아가는 윙윙거리는 소리뿐이었습니다. 그때 정적을 깨고 이지은 팀장의 날카로운 비명이 들렸습니다. 코드 뽑아요. 당장. 그녀가 미친 사람처럼 메인 서버로 달려가 랜선 뭉치를 맨손으로 뜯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얼어붙었습니다. 단 일 초라도 전원이 끊기면 지난 여섯 개월간의 시뮬레이션 데이터가 다 날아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원장님, 막아야 해요. 누군가 우리 데이터를 밖으로 빼돌리고 있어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이곳은 지하 삼십 미터, 외부와 완벽히 차단된 폐쇄망입니다. 인터넷도 안 되고 전파도 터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데이터가 유출된다고요? 그건 단 하나의 가능성밖에 없습니다. 내부입니다. 범인은 이 방 안에 있습니다. 저는 떨리는 눈으로 연구원들을 둘러봤습니다. 지난 수십 년을 동고동락한 김 박사, 갓 들어와 꾸준히를 도맡던 막내 연구원, 제 아내보다 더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낸 동료들, 어제 저녁 냄비 하나에 끓인 라면을 함께 나눠 먹었던 식구들입니다. 설마 아니겠지. 저 사람들은 아닐 거야. 하지만 의심은 독버섯처럼 피어올랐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곁눈질하고 눈이 마주치면 황급히 피했습니다.
이지은이 로그 기록을 뒤져 마침내 범인의 흔적을 찾아냈습니다. 냉각 밸브 컨트롤러 깊숙한 곳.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던 그곳에 우리가 성공하는 결정적 순간. 시스템을 붕괴시키도록 설계된 손톱만 한 칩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만약 이지은이 발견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성공의 문턱에서 가장 비참하게 모든 걸 잃었을 겁니다. 리처드 헤이스, G-SUN의 의장. 그는 단순히 우리를 따돌리는 걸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기술을 완성하는 꼴을 보느니 차라리 우리를 철저히 망가뜨릴 작정이었습니다. 그 잔인함에 치가 떨렸습니다. 거대 자본을 쥔 그들에게 우리의 노력은 밟으면 터지는 벌레 취급이었으니까요. 결국 씨씨티비 사각지대에서 칩을 심었던 내부 공모자가 밝혀졌습니다. 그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아이들 유학비가 필요했습니다. 미국 영주권을 준다고 해서. 저는 그 멱살을 잡으려던 손을 떨구었습니다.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비참했습니다. 기술이 없는 나라의 과학자는 가족의 미래를 인질로 잡혀야 하는 현실이 너무나 서글펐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우리는 배신자를 내보내고 다시 벙커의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분위기는 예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웃음기는 사라졌고 눈빛은 도끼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는 뼈저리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총성 없는 전쟁터라는 것을. 그리고 적은 밖에도 있지만 우리 안의 나약함 속에도 숨어 있다는 것을요. 이제부턴 아무도 믿지 마세요. 오직 데이터만 믿습니다. 이지은의 그 차가운 한마디가 우리를 다시 책상 앞에 앉혔습니다. 하지만 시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배신자가 남기고 간 상처는 생각보다 깊었고 우리가 도달해야 할 온도는 여전히 까마득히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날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배신자는 떠났지만 진짜 악몽은 그때부터였습니다. 일억 도. 숫자가 문제였습니다. 구천만 도까지는 순조로웠습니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였죠. 마지막 일 도를 남겨두고 플라즈마는 미친 짐승처럼 날뛰다 견디지 못하고 폭발해버리기 일쑤였습니다. 원장님, 이 데이터 좀 보세요. 이지은이 핏발선 눈으로 소리쳤습니다. 기존의 물리 법칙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이건 그냥 불규칙한 변동이에요. 통제 불능이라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자연의 백 퍼센트 무질서는 없다.
우리가 못 보고 있는 흐름이 분명히 있어. 우리는 매일 밤 싸웠습니다. 데이터를 맹신하는 엠지세대 천재와 경험을 믿는 꼰대 과학자의 충돌. 그녀는 제 방식을 근거 없는 감이라고 비난했고, 저는 그녀의 방식을 영혼 없는 숫자 노름이라고 몰아붙였습니다. 하지만 그 치열한 싸움 끝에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서로의 방식만 고집해서는 절대 이 불꽃을 잡을 수 없다는 것을요. 이지은의 에이아이가 찾아낸 영 점 영영일 초의 미세한 떨림. 그건 기계적 오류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심장이 뛰는 것 같은 플라즈마의 맥박이었습니다. 저는 무릎을 쳤습니다. 지은아, 억누르지 마. 가두려고 하지 말고 숨을 쉬게 해줘. 우리는 전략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완벽하게 통제하려는 오만을 버리고 불안정함을 인정하고 그 리듬에 맞춰 자기장을 춤추게 하는 것. 인간의 직관이 큰 방향을 잡고 에이아이가 초당 수만 번의 계산으로 그 길을 닦는 세상에 없던 하이브리드 제어 방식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엔터키를 눌렀습니다. 다시 시뮬레이션이 돌아갔습니다. 모니터 속에 붉은 그래프가 요동쳤습니다. 구천오백만, 구천팔백만. 연구실엔 침 삼키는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침묵의 시간. 경고, 임계점 도달. 기계적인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모두가 눈을 질끈 감으려던 찰나, 이지은이 소리쳤습니다. 아니요. 버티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오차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마침내 일억 도. 경고음 대신 맑은 알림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플라즈마 안정화 성공. 화면 속의 인공태양은 폭발하지 않고 고요하게 그리고 너무나 영롱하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마치 태풍의 눈처럼 가장 뜨겁지만 가장 평온한 상태. 우리가 그토록 꿈꾸던 완전한 태양이었습니다. 우리는 환호성을 지를 힘도 없어서 그저 서로를 부둥켜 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저도 울고 이지은도 울고 나이든 엔지니어와 젊은 해커가 하나가 되어 울었습니다. 이제 이론은 완벽합니다. 남은 건 실전뿐. 하지만 벙커 밖 세상에서는 이미 거대한 파멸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성공에 취해 있던 바로 그 시각, 수백조 원을 쏟아부은 G-SUN의 인공태양이 통제 불능의 상태로 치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돈으로 쌓아올린 바벨탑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반면 지구 반대편 프랑스에서는 화려한 축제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생중계하는 가운데 G-SUN의 점화식이 시작된 겁니다. 미국 대통령과 유럽의 정상들이 버튼 위에 손을 올리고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카운트다운을 외쳤습니다. 육백조 원. 인류 역사상 가장 비싼 불꽃놀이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은 딱 삼 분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경고, 진공 용기 압력 이상, 냉각 시스템 붕괴 임박, 축포가 터져야 할 하늘에 시뻘건 비상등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생중계 화면은 급하게 끊겼고 귀빈들은 경호원들의 손에 이끌려 뒷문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대폭발은 면했지만 그들의 프로젝트는 그 자리에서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원인은 치명적인 미세 균열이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내쫓고 값싼 하청업체들을 쥐어짜 무리한 속도전으로 밀어붙였습니다. 하지만 일억 도의 열기는 정직했습니다. 영혼 없이 찍어낸 부품들은 그 뜨거운 온도를 견디지 못하고 비명처럼 갈라지고 녹아내렸습니다. 돈으로 기술은 살 수 있어도 장인 정신은 살 수 없다는 걸 그들은 너무 늦게 깨달은 겁니다. 그날 밤 전 세계 주식 시장이 폭락했습니다. 에너지 관련주가 휴지 조각이 되고 기대감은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인류에게 남은 희망은 없다. 영원한 암흑시대로 들어간다. 절망적인 뉴스들이 쏟아졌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실패한 바로 그 순간 진짜 태양은 가장 낮고 어두운 곳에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대전의 지하 벙커. 우리는 뉴스를 보며 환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침묵했습니다. 그 실패의 무게가 남의 일 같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확신했습니다. 이제 전 세계가 우리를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무너진 육백조 원짜리 거탑을 다시 세울 설계도는 오직 우리 손안에만 있다는 것을 말이죠. 며칠 뒤 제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발신번호 제한 표시. 수화기 너머로 익숙하지만 아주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미스터 강. 접니다. 천하의 리처드 헤이스가 처음으로 저에게 전화를 걸어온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오만하지 않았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으려는 처절함만이 남아있었죠. 도와주십시오. 우린 방법이 없습니다. 그 한마디에 지난 삼 년의 서름이 눈 녹듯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쉽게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당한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똑똑히 알려줘야 했으니까요. 누가 진짜 주인인지 말입니다. 헤이스 의장님, 전화감도가 안 좋네요. 직접 와서 말씀하시죠. 여기는 대한민국 대전입니다. 헤이스의 전화를 끊자마자 연구소에는 비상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환호할 시간 따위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G-SUN의 실패를 메꿀 유일한 대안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굶주린 하이에나들이 달려들기 시작했으니까요. 전 세계에서 날아온 디도스 공격이 우리 서버를 마비시키려 했습니다. 목적은 하나. K-SUN의 마지막 시운전을 방해하는 것. 우리가 성공하면 그들의 기술 독점이 완전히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원장님, 방화벽이 뚫립니다. 이대로면 냉각 시스템이 멈춥니다. 위험해요. 통제실 모니터가 온통 붉은색으로 뒤덮였습니다. 경고음이 비명처럼 찢어졌습니다. 외부 전력이 차단되고 예비 발전기마저 해킹당하는 절체절명의 순간. 그때 이지은 팀장이 키보드를 부서져라 두드리며 소리쳤습니다. 랜선 뽑아요. 외부망 다 끊어버리라고요. 지금부터 이 연구소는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겁니다. 완전한 고립, 아일랜드 모드로 갑니다. 그건 미친 짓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슈퍼컴퓨터의 도움 없이 오직 우리 연구원들의 손끝, 감각으로만 일억 도의 불덩어리를 제어해야 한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망설일 틈이 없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마스터 스위치를 내렸습니다. 철커덕. 연구소의 모든 인터넷 연결이 끊겼습니다. 외부와의 소통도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완벽한 밀실. 이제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건 우리 자신뿐이었습니다. 수동 제어로 전환한다. 각자 위치로. 제 목소리가 동굴 속처럼 울렸습니다. 연구원들이 하나둘씩 수동 레버를 잡았습니다. 눈빛들이 달라졌습니다. 공포가 아니라 결기로 타올랐습니다. 점화 십 초 전. 김 박사가 땀에 젖은 손을 바지에 닦으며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습니다. 구, 팔. 밖에서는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해킹 공격이 빗발치고 칠, 육. 안에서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적막이 흘렀습니다. 삼, 이, 일. 점화. 웅장한 진동이 발바닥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마치 거대한 짐승이 깨어나는 듯한 울림. 모니터는 꺼졌지만 우리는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관측창 너머 칠흑 같은 진공 속에서 보랏빛 플라즈마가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파괴적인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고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완벽한 원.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고 전기를 끊고 문을 걸어 잠가도 대한민국의 인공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찬란한 빛 앞에서 서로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이제 저 문을 열고 나가 세상에 보여줄 차례입니다. 누가 진짜 태양을 가졌는지 말입니다. 그날 밤 인천공항의 활주로는 숨 쉴 틈 없이 바빴습니다. 허가받지 않은 전용기들이 유령처럼 줄지어 착륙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국무장관, 유럽연합 대표, 그리고 중국의 에너지 담당관. 불과 삼 년 전 스위스 다보스에서 우리의 면전에 대고 문을 닫아 걸었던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입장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레드카펫도 의전 차량도 거절당한 채 급하게 일반 택시를 잡아타고 대전으로 달렸습니다. 새벽 이 시 대전 연구소 복도. 평생 볼 수 없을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세계 경제를 주무르는 거물들이 플라스틱 간이 의자에 쪼그려 앉아 번호표를 뽑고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비서실장이 당황해서 물었지만 저는 담담하게 지시했습니다. 커피 한 잔씩 돌리고 그냥 두세요. 정확히 삼 시간. 삼 년 전 제가 스위스의 눈보라 속에서 그들을 기다리며 떨었던 그 시간만큼 그들에게도 침묵의 시간을 되돌려 주었습니다. 마침내 집무실 문이 열리고 가장 먼저 리처드 헤이스가 들어왔습니다. 천하의 헤이스 의장도 무너진 수백조 원 프로젝트의 책임 앞에선 초라한 늙은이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넥타이는 비뚤어져 있었고 오만하던 눈빛은 불안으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리에 앉자마자 품 안에서 떨리는 손으로 백지 수표 한 장을 꺼내 밀었습니다. 원장님, 원하는 액수를 적으십시오. 조 단위든 경 단위든 상관없습니다. K-SUN의 설계도와 제어 코드를 우리 컨소시엄에 넘겨주십시오. 그러면 당신을 명예의장으로 추대하고 노벨 물리학상까지 보장하겠습니다. 참으로 달콤한 제안이었습니다. 이 종이 한 장이면 우리 연구원들은 평생 돈방석에 앉을 수 있겠죠. 저 역시 과학자로서 최고의 명예를 얻을 테고요. 하지만 저는 그 백지 수표를 천천히, 아주 천천히 반으로 찢었습니다. 찍! 종이 찢어지는 소리가 그 어떤 폭발음보다 크게 집무실을 울렸습니다.
헤이스 의장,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지난 삼 년 동안 지하 벙커에서 곰팡이 냄새를 맡으며 만든 건 시장에 내다 팔 상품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의 주권을 세운 겁니다. 당신들이 툭하면 에너지로 위협하고 우리를 궁지로 몰아넣을 때마다 흘려야 했던 우리 국민들의 피눈물 값이란 말입니다. 헤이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럼 전 세계를 상대로 돌리겠다는 겁니까? 혼자서 에너지를 독점해서 다 같이 죽자는 겁니까? 저는 고개를 저으며 벽에 걸린 태극기를 가리켰습니다. 아니요. 우리는 당신들과 다릅니다. 기술은 공유하겠습니다. 전 세계 어디든 에너지가 필요한 곳에 우리의 인공태양을 띄워드리죠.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모든 인공태양의 핵심 제어 권한, 즉 시스템을 끄고 켜는 마스터키는 오직 대한민국이 관리합니다. 운전대는 우리가 잡습니다. 당신들은 조수석에 타세요. 그게 싫으면 지금 돌아가서 촛불 켜고 사시던가요? 그것은 협상이 아니었습니다. 승자가 패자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자비롭지만 거절할 수 없는 단호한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대한민국의 아침 뉴스가 바뀌었습니다. 국제유가 폭등, 기름값 비상이라는 단어는 이제 역사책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대신 매일 아침 이런 헤드라인이 스마트폰을 채웁니다. 대한민국 에너지 기술 수출 세계 일 위 달성. 올해 무역 흑자, 건국 이래 사상 최대. 부산항의 풍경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과거 검은 석유를 실어 나르던 거대 유조선들은 자취를 감췄습니다. 대신 그 자리엔 태극 마크가 선명하게 찍힌 K-SUN 모듈을 실은 배들이 오대양 육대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왕세자도 미국의 대통령도 이제는 우리에게 파트너가 되어달라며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기름 한 방울 나지 않아서 서러워했던 그 작은 자원 빈국이 아닙니다. 바닷물 한 컵이면 서울시 전체를 환하게 밝힐 수 있는 무한한 태양을 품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어제 저는 오랜만에 지하 벙커가 아닌 남산타워에 올랐습니다. 발 아래 끝없이 펼쳐진 서울의 야경을 보는데 저도 모르게 하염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저 수만 개의 찬란한 불빛 하나하나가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며 빌려온 빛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저것은 오롯이 우리 연구원들의 피와 땀, 그리고 국민 여러분의 인내심으로 피워낸 대한민국의 자존심이었습니다.
이지은 팀장이 옆에서 웃으며 제게 말하더군요. 원장님, 이제 그만 푹 쉬셔도 되겠어요. 우리가 만든 이 태양은 앞으로 백 년은 끄떡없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가난과 서름 대신 가장 든든하고 따뜻한 에너지 독립을 물려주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은 자원이 없어서 강대국에 고개 숙이지 않을 겁니다. 기술이 없어서 무시당하며 살지 않을 겁니다. 그들은 에너지 선도국 대한민국의 시민으로서 그 누구보다 당당하게 세계를 호령하며 살아갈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부디 기억해 주십시오. 세상이 문을 닫고 불을 끄고 우리를 영원한 어둠 속에 가두려 했을 때 그 칠흑 같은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불씨를 지켜낸 이름 없는 영웅들이 있었다는 사실을요. 해가 지지 않는 나라. 그것은 이제 영국의 옛 별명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우리의 태양은 이제 영원히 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K-SUN 프로젝트의 강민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